안녕하세요, 여자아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, 뭐 솜사탕 뭐 어쩌고저쩌고 슬라임을 가져왔는데요. 수제 슬라임이고요. 그럼 이천 원입니다. 수제 문방구에서 샀어요. 그럼 시작할게요. 고고! 슬라임 이렇게 혼합으로 돼 있어요. 이거 수제 슬라임에서 좀 더 기대가 되는데요. 클라우드였으면 좋겠네요. 한번 꺼내볼게요. 최대한 모양처럼 예쁘게 꺼내봤는데 빨리 눌러볼게요. 어, 소리가 되게 좋아요. 가까이에서 핑크색이 좀 더 많고 진해가지고 핑크색이 점점 돼가고 있어요. 파란색, 노란색, 하얀색도 있었으니 그런 색도 많이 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진짜 오랜만에 돌아왔네요. 몇 일 만이죠? 몇 주일만? 이 주일만 같아요. 궁금하시다면 최근 영상 보고 와주세요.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럼 몇 주 동안 써있을 거예요. 한 삼 주? 삼 주 정도 된 것 같네요. 아, 오랜만에 수제 슬라임 만져봐 슬라임 다 버렸거든요. 그리고 클라우드 슬라임도 별로 안, 요즘 별로 못 만져가지고. 그럼 근데 이게 약간 댕댕해졌어요. 겨울이어서 좀 녹이고 올게요. 로션을 넣어주었어요. 그럼 빨리 섞어볼게요. 클라우드가 다 로션으로 녹을진 모르겠네요. 한 번도 넣은 적 없거든요. 클라우드 로션은. 뭔가 실험 결과가 된 것 같기도 해요. 실험하는 느낌? 어, 클라우드 되게 오랜만. 빨리 섞을게요. 자, 이거는요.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슬라임 할 때 그냥 누르는 거예요. 뭔지 잘 안 써있어가지고 영어여서 그럼 빨리 섞어볼게요. 이건 약간, 약간 촉감이 좋아요. 부들부들하고. 좀 더 넣어줄게요. 어, 딱 제 스타일 느낌이 녹으니까. 이게 딱딱 붙여가지고 하는 것보다 저는 이렇게 흩어지는 거 좋아하거든요. 이런 느낌이 완성되었어요. 그러면 안녕.